썸네일 같은 거 만들어요.
귀찮아. 나 시간 없어. 너무 바빠. 점점 바빠져. 왜 그러지? 나이 들면 좀 편해져야 되는데 나이 들수록 점점 바빠져. 건우야, 일어나자. 자, 마지막 문제 풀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 건데, 마지막 문제 풀 때는 여러분들이 삼차함수 그래프의 형태를 이제는 직관적으로 어느 정도는 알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거야. 자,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럼 도함수는 삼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을 하겠죠. 됐니? 자, 첫 번째, a가 양수면 삼차함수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증가하는 형태다. 셋 중에 하나. 요거 아니면 스탑. 이거 아니면 계속해서 올라가는. 자, 중간에 내가 멈추는 지점 봤어?
네.
됐니?
네.
여기 보여?
네.
스탑. 보여?
네.
보여?
네.
요 지점이 무슨 지점이 되느냐? 볼록이 바뀌는 구간이야. 그래, 변곡점. 됐어.
네.
자, 삼차함수의 특징, 변곡점에 대한 대칭함수다. 변곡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대체.
대칭점. 변곡점에 대한 대칭함수야. 여기 그래프랑 여기 그래프랑 어때? 어때야 돼? 똑같아야 돼.
같아요.
똑같이 생겨야 돼. 여기 그래프랑 여기 그래프랑 어때야 돼? 똑같이 생겨야 돼.
같아요.
여기 그래프랑 여기 그래프가 똑같이 생겨야 돼. 됐니? 자, 여기가 극값인 거지.
예.
여기가 극값인 거지.
예.
여기가 직사각형 나오겠지.
예.
대각선의 교점이 대칭점이야. 변곡점.
예.
그거 이용해서 극값과의 관계를 조금 더 빠르게 추론하는 문제들이 필요할 때가 있어. 알겠니?
네.
저 세 가지 특징 기억하고. 자, 이거일 때는 뭐야? 극값이 두 개, 극값이 하-, 미분 도함수가 영 되는 값이 하나, 도함수가 영 되는 값이 두 개, 도함수가 영 되는 값이 없지.
네.
그럼 이때는 도함수의, 도함수의 판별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중근, 허근인 거야. 됐어, 안 됐어? 자, 마찬가지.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면 도함수가 그래프가 극대 극소를 갖는. 됐어.
네.
중근을 가지면 내려오다가 스탑, 다시 내려가는. 허근을 가지면 내려오다가 기울기가 영인 점은 없다. 됐니? 됐어, 안 됐어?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에 따라서 세 가지 그래프가 머릿속에 떠오르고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다.
네.
됐니?
네.
자, 오 번 문제 볼게. 자, 오 다시 일 번. 에프엑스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x세제곱 빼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삼. 자, 얘가 극값을 갖도록, 극값 갖도록. 최고차항 양수 맞아?
네.
그럼 극값 갖는 그래프는 이거 맞아?
네.
그럼 얘는 도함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 거 맞아?
네.
그럼 이걸로 푸는 거야. 됐니?
네.
그럼 도함수 불러봐.
삼 엑스 제곱
삼 엑스제곱 빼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이에이 이퀄 영.
빼기 이 더하기 이 에이
얘가 무슨 근 갖도록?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도록.
두 실근
자, 판별식 쓸 건데 짝수 판별식 a 제곱 마이너스 곱한 거 얘가 영보다 크면 된다.
에이 제곱 육 에이. 네.
그럼 이 차 부등식 푸는 거지.
네.
그럼 두 근 바깥쪽이지.
네.
그럼 영보다 작거나 육보다 큰 거 맞아?
네.
네.
이해됐어? 그래프를 바로 찾아서 가는 이론이야 이번에는. 자, 이 번 문제 봐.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삼 에이엑스 빼기 칠이 극값이 없도록 하는 a 값의 범위 찾아봐라. 최고차항 음수 맞아?
네.
예.
그럼 최고차항이 음수면 셋 중에 하나였지? 셋 중에 하나였지?
네.
이거는 극값이 있는 거지?
네.
그럼 극값이 없는 건 얘네 둘이지?
네.
그럼 이 경우는 뭐였어? 도함수의 판별식이 허근이거나 중근이거나.
작거나. 예.
됐니?
네.
그럼 도함수 불러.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 에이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삼 에이 이퀄 영. 얘의 판별식을 쓸 거야.
예.
짝수 판별식 쓰면 a제곱 곱해서 부호 바꾼 거 더하기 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A 구. 예.
그럼 두 근의 안쪽이지.
네.
그럼 마이너스 구하고 영이 두 근이니까 사이 값이잖아. 그래서 얘가 a 값의 범위다.
네.
됐어?
네.
삼 차 함수는 워낙에 너네가 수투부터는 많이 사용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프 개형이 바로 보이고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야.
네.
저게 백 퍼센트는 아니야. 아까처럼 추론하는 방식을 택해야 될 때가 있고 저걸 택해야 되는 방, 저걸 택해서 푸는 방식이 있고, 어쩔 때는 추론 방식이 빨라, 어쩔 때는 제가 빨라.
네.
됐어? 그럼 저기에서 이제 너네가 하다 보면 삼 차 함수가 갖고 있는 고유의 특징이 또 다른 게 잡혀. 그거는 나중에. 그거부터 외우고 시작하면은 문제가 생겨. 아, 문제가 생길 건 없는데 저거부터 하고 시작해. 그래야지 그걸 추가하기가 편해. 알겠니? 그리고 팁 하고서 뭐 하는 게 있는데 그건 나중 얘기고, 일단은 저 추론 방식, 증감표를 이용한 추론, 그게 첫, 번, 첫 번째. 두 번째는 도함수를 이용한 추론. 됐어? 판별식과의 연계. 그 두 가지를 먼저 익숙하게 만드는 게 먼저다. 그럼 그 플러스를 추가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해됐지? 저 두 가지 방식을 먼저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할 거는 뭐냐? 오늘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그래프 추론. 뭐를 이용해서? 도함수를 이용할 거예요. 근데 너네들이 지금 어떤 그래프만 그리게 돼 있어? 다항함수만 그리게 돼 있지 않겠어?
예.
미적분 들어가야 여러 가지 함수를 그리게 될 건데 지금은 다항함수만 그래프를 추론하게 돼 있다, 수투에서는. 그래서 그래프 추론 방식이, 수투의 추론 방식은 약간 좀 약식 추론이야. 미적분이나 기하로 들어갔을 때 추론 방식은 저거보다 조금 더 세부, 세분화돼. 정식 추론으로 바뀐다. 알겠니?
네.
자, 지금은 무슨 함수니까?
다음.
다항 함수니까 어느 정도 그래프 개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약식 추론을 따라가게 돼 있어. 그럼 이용할 게 제한돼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y는 에프엑스 가 미분 가능해. 다항함수니까 미분 가능해. 그럴 때 그래프 추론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 순서 지켜. 첫 번째, 함수기 때문에 뭐 확인하는 게 먼저냐?
정.
정의역 확인이 먼저야. 정의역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 확인할 건 뭐냐?
X절편과 Y절편 확인하는 거야. 절편 확인한다. 절편. 절편 확인하는 거야. 방정식 풀이를 쓰겠다는 얘기지. Y절편은 바로 보일 거야. 왜? 상수항이니까. 맞니?
네.
근데 X절편은 그때그때 달라. 보이면 바로 찾고 안 보이면 넘어가. 됐어? 보이면 바로 찾고 안 보이면 넘어가라. 근데 이 X절편이 정확하게 찾아지면 좋겠지만 정확하게 안 찾아지면 사이값 정리 써가지고 예측을 해야 돼. 아, 어디쯤에 있겠네. 됐어? 근데 그려보면 알아. 그래서 이거는 일단 무시하고 지나가도 크게 문제는 안 돼. 자, 세 번째로 뭐 확인할 거야? 도함수의 뭐 조사해?
구.
부호를 조사해. 그럼으로써 너네가 뭘 확인할 수가 있어?
증감.
증감 표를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이제 뭐를 그릴 수가 있는 거야?
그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거야. 그럼 그래프를 표현하면 마지막으로 뭘 해야 되느냐? 정의역을 확인했으니까 마지막 단계는 정의역에 해당하는 뭐 구해야 돼? 치역을 확인하면 끝나는 거야. 정의역으로 시작해서 치역으로 끝나는 거다.
예.
이해됐어? 저게 약식 추론이야. 다섯 가지밖에 없잖아. 이해되니?
파란색 정치가 끝나네요.
그렇지? 정치가 그래서 중요한 거야. 이 나라의 정치가 응? 그래서 중요한 거야. 얼마나 중요한 거야. 이 방식 그대로 접근을 하는 게 너네가 일단은 순서 지키면서 가야. 저 방식에서 이제 몇 가지가 중간에 추가가 되면 미적분에서 정식 추론으로 바뀐다. 알겠지?
네.
그때는 뭐 극한도 이용하고 도함수에 도함수를 이용하고 증감표에서 또 다른 증감표를 확인하고 그런 과정까지 또 있는 것 뿐이야. 근데 저 과정만 충실하게 지키면 그래프를 그림으로 인해서 치역을 확인하고 나면 이 치역에서 치역에서 결정짓는 게 있어. 뭐니? 치역에서 가장 큰 값 뭐라고 불러?
네.
극대값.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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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최
얘네 봐라.
무한. 인정.
세준아.
없잖아, 근데.
최대
틀렸어?
최대값.
최대
최소.
최 최
최소까지 구하게 되는 거지.
예.
네.
최대 최소 문제인데 함수다 싶으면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겠다. 다 적어요. 알겠니?
네.
이해됐어?
네.
자, 그럼 저 내용 가지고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할 거니까 특별한 건 아닙니다. 그냥 연습량 문제죠. 잠깐만요.
저 배고파요. 배가 너무 고파요.
진짜 어쩌란 거지?
진짜 아사할 것 같아요, 지금. 진심으로.
아사할 것 같다고?
네.
한번 보자, 어떻게 되나. 나 요새도 아사자가 좀 이렇게 현장감 있게 하는 거 좀 보고 싶어. 한번 좀 쇼 좀 해봐, 쇼. 일로, 일로 나와. 여기서 좀 보여줘. 아사의 단계. 응? 아사의 단계를 보여줘. 일 단계, 이 단계 하고서. 자, 일단 아직은 증감표를 그리면서 가는 연습을 할 거니까. 자, 백팔십 페이지 문제 보자. 예제 육 번. 다음 함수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의 개형을 구해라. 육 다시 일. 에프엑스가 지금은 저 방식대로 풀지만 나중에는 저 방식대로 안 풀어. 문제마다 접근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돼. 자, 하나씩 가보자. 정의역 안 나왔지?
네.
네, 네,
그럼 모든 실수야. 됐니? 정의역은 다 된다. 모든 실수. 자, 뭐 찾는다고?
절편,
절편 찾을 거야.
예,
자, 여기 보면은 y절편 보이니?
네.
네, 네,
영 보이니? x절편 중에 인수분해 되니?
네.
인수분해 되니?
네.
네,
완전제곱이니?
네,
완전제곱이니?
네.
네,
그럼 절편이 영과 삼 나오니?
네.
x절편이 뭐라고?
영, 삼, 두 개,
영하고 삼인데 삼은 몇 개? 두 개. 됐니?
예,
근데 얘가 뭐기도 하다?
Y
y절편이기도 하다.
네.
그럼 어디 지난다?
예,
원점 지난다. 됐어?
예,
그냥 너네가 자연스럽게 나중에 되면 확인하고 지나가는 것 뿐이야. 지금은 그냥 구하고 지나가지만. 그 다음 뭐 해라?
도함수의 부호조사 할 거야.
네.
자, 도함수 f prime x 불러줘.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구.
플러스 구. 자, 여기에서 보면 삼은 묶어내도 되죠.
예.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삼.
네.
인수분해 되죠?
네.
x 빼기 일, x 빼기 삼. 그럼 인수분해 되니까 이차 함수 그래프 생각하면 되지.
네.
네.
그럼 부호조사하는 데 있어서 그래프를 이용한 부호조사가 좀 더 편하겠지.
네.
아래로 볼록 그래프야.
네.
F'이야.
네.
일과 삼 지나는 일일 때 삼일 때는 제로.
네.
일 전에 삼 이후 증가.
네.
일과 삼 사이 감소. 되냐?
네.
증감표 작성해보자. X 땡땡땡 일 땡땡땡 삼 땡땡땡. F prime x의 부호 뿔 제로 마 제로 뿔.
예.
fx 그래프의 형태 증가 감소 증가 극 대 극소. 됐어? 자, 여기 쓸 건 뭐야? 에프 일 에프 삼.
예.
에프 일 여기다 놔야 돼. 얼마야?
사.
사. 에프 삼 여기다 놔야 돼. 이십칠 이십칠 오십사 제로.
영.
됐니?
네.
자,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일하고 삼 필요하고 절편 보여 안 보여?
예.
X축 Y축 원점 지나고 삼에서 접하고
예.
일에서 극대 얼마?
사.
사. 삼에서 극소 얼마?
영.
영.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원점 지나면서 올라가겠지.
네.
극대하고 극소 여기에서 박스 형성된다고 그랬지.
네.
대각선 교점이 대칭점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여기까지 위로 볼록하게 스탑 됐니?
네.
그리고 이 그래프가 대칭되게 똑같은 그래프로 아래로 볼록하게 나온다고.
네.
되냐 안 되냐?
네.
자, 대칭이라고 그랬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 거 맞지?
네.
네.
대칭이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 맞니?
네.
네.
이 길이 얼만데?
일.
일.
이 길이 얼마여야 돼?
일.
여기 얼마야?
사.
사.
여기 얼마냐고.
삼.
삼.
그럼 여기 얼마여야 돼?
사.
이것까지 찾아내면은 더 thank you. 됐니?
예.
대칭관계 이용해서 요거까지 찾는 과정이 필요한 것뿐이에요. 이해되니? 그래야지 문제 풀 때 좀 유리한 게 있어. 됐어, 안 됐어?
네.
자, <clears throat> 이 번은 너네가 그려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예제 칠 번으로 갑니다. 지금은 교과 과정에 맞춰 설명하는 거니까 증감표를 이용해서 너네한테 알려주는 것 뿐이야. 자, 칠 번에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의 개형을 구해봐라. 칠 다시 이 번 볼까?
네.
이 번이 조금 더 기니까. 자, 에프엑스가 사분의 일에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엑스 세제곱 더하기 엑스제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정의역부터 확인하는 거죠. 범위가 없어. 무슨 말이야?
뭐,
모든 실수 아무거나 다 된다. 절편 확인할 거야. 인수분해가 되죠?
네.
사분의 일 엑스제곱 묶어내. 그럼 엑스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
네.
이퀄 영.
네.
이거 중근이지?
네.
이것도 중근이지?
네.
그럼 x절편, x절편이 뭐하고 뭐 나와?
영이랑
영도 나오는데 중근이고 이도 나오는데 중근이야.
이. 예.
중근은 접한다는 개념이지. 두 개가 중근이면 접하는 거고 세 개가 중근이면 접하면서 뚫고 간다.
네.
짝수 중근은 그냥 접하는 거고 홀수 중근은 접하면서 뚫고 가. 알겠어? 뚫는 접선이야. 이해됐어? 자, 그럼 얘가 뭐이기도 한 거야? y절편이기도 한 거지.
예.
그래서 어디를 지날 수밖에 없다?
영.
영, 영 지날 수밖에 없다. 절편 확인했어. 절편이 구해지면 그래프 그리는 게 훨씬 더 빨라져 나중에. 그 다음에 뭐 확인한다고?
도함
도함수 확인한다고. 부호조사할 거야. f prime x 불러줘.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가 영 되는 값을 이용해서 증감표 작성할 겁니다.
예.
자, 인수분해 x 묶어내고 근구에 보면 영하고 일하고 이 나오냐?
네.
네.
자, 그럼 영, 일, 이가 도함수가 영 되는 x값이었어요. 영, 일, 이.
f prime x의 부호 조사할 거야. 자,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일 생각해보면 되지.
네.
어디다 넣을 거야?
영.
여기다가 또는 여기다가. 자, 마이너스 일 넣어봐. 음,
네.
양 곱하니까 음.
네. 음.
영과 일 사이에 이분의 일 넣어봐. 양. 이분의 일 넣을 거야?
양수.
양. 그럼 곱하니까 양.
네.
네.
일과 이 사이에 이분의 삼 넣어봐. 양.
예.
이분의 삼 넣을 거야? 사분의 구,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구. 됐어?
네.
네.
사분의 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음.
음. 네.
곱하니까 음. 이보다 큰 거 넣을 거야? 삼 넣어봐. 양. 구, 구, 제로, 이, 양.
네.
양. 귀찮지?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해야 돼. 자, 에프엑스 그래프 추론. 감소, 증가. 진짜 노란색만 보여진다. 왜 그럴까? 노란색이 날 싫어하나 봐. 음, 양, 극소, 극대, 극소. 됐니?
네.
네.
물론 너네가 지금은 이 연습을 하지만 시험 보기 전부터도 요거는 방학 때까지밖에 안 해. 나도 귀찮아. 자, 에프 제로 얼마?
영.
제로. 에프 일, 일 넣어봐.
사분의 일. 네.
사분의 에프 이
영.
제로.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원점에 대한 얘기지?
네.
X축, Y축, 원점. 그럼 영, 영 여기에서 극소. 그 다음에 일, 사분의 일 그때
네.
이, 영에서 극소.
네.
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예.
되니 안 되니?
네.
그럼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하다가 멈추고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어야겠지?
네.
극대 찍어야 되니까 부드럽게 연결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서 다시 또 위로 볼록이었다가 다시 바뀌어서 아래로 볼록으로 극소 찍고 올라가겠지?
네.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 됐냐 안 됐냐?
이해됐어?
네.
네.
왠지 대칭 같지 않아?
예.
왠지 대칭축 같지 않아?
네.
네.
왠지가 아니라 진짜야. 대칭축이야.
예.
어떨 때? 극소가 같을 때. 알겠니?
네.
그래프 그리면서 아 왠지 대칭일 것 같아? 그러면 그 느낌을 잡아내야 돼. 알겠지?
네.
나중에 다 설명할 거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단 그래프 추론이야.
예.
이 다음에가 이제 최대 최소, 그리고 방부등식, 속도가 속도. 이 내용이 다음 시간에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럼 지금 내가 프린트를 주는 것보다 너네가 지금 여기까지도 양이 꽤 많거든.
네.
이 바이블만 연습해도 시간이 부족할 수가 있어.
네.
알겠어?
네.
예, 여기까지 연습을 좀 해보시기 바라고, 문제를 지금 남은 시간 동안 앞에부터
백.
어디부터야? 증가감소부터 맞아 안 맞아?
네. 예.
거기부터 좀 풀어보시는 게 도움이 되시겠죠?
예.
근데 내일 그, 그 프린트 나오죠, 프린트.
줘?
네.
알았어.
어려워요.
어렵다고?
예.
뭐가?
헷갈려요. 그래프가.
난 얘 주어를 잘 모르겠어.
빠르게 해줘.
아니, 그래프가 어려워요.
이 그래프가 어려우니까 이걸 하라는데 이게 어려워요가 아니라 그래프가 어려워요.
아, 근데 이것, 이것도, 아니, 난, 난이도가 이거 좀, 아, 근데,
이것도 양이 많으니까는 일단 이거부터 해라고 했는데, 아, 프린트부터 하고 이걸 하겠다?
내가, 그, 아니, 프린트로 감 잡은 다음에 바이블 하려고요. 네.
아, 그럼 오늘 아무것도 안 하겠다?
아, 이거 해, 아, 아,
아. <laughs> 결론이 그거 아니야?
아, 그 의역이 많이 됐어요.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어? 결론이 그거 아니야?
인정.